여성 보다는 남성이, 청장년보다는 노년이, 그리고 경제력이 취약할수록 고독사 위험이 높다는 대구시의 실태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독사 예방을 단순한 복지 차원을 넘어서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사회적 책임으로 인식하고 실효성 있는 대응 체계를 마련해야 할 것으로 지적됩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 인 가구 증가와 사회적 고립 심화 등으로 외로운 죽음을 맞이하는 고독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지난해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노년 일 인 가구와 청년 취약 가구 등 총 칠만 팔천삼백삼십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사 고독사 위험군 실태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중 칠 점 육 퍼센트가 고독사 위험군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성의 고독사 위험군 비율이 구 점 삼 퍼센트로 여성 오 점 오 퍼센트보다 일 점 칠 배 높았으며 연령대별로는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이 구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고 장년층 팔 점 이 퍼센트, 중년층 칠 점 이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거주 유형별로는 쪽방, 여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고시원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등 주거 취약 가구의 고위험군 비율이 두드러졌고 원룸 십오 점 이 퍼센트, 다가구 다세대 주택 구 퍼센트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가족관계 요인에 따라서는 이혼 십사 점 일 퍼센트, 사별 십 점 팔 퍼센트 등 비자발적 단절을 겪은 경우 상대적으로 고위험군 비율이 높았으며 독립, 미혼의 경우 육 점 사 퍼센트로 낮았습니다. 근로 여부에 따른 차이도 뚜렷했습니다. 무직자의 고독사 위험군 비율은 십칠 점 육 퍼센트로 전체 평균보다 높게 나타났으며 특히 질병으로 인한 무직자의 고위험군 비율은 이십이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등 복지수급자의 고위험군 비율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비수급자 오 점 오 퍼센트에 약 여섯 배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일수록 사회적 고립과 고독사 위험이 더 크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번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쪽방, 고시원 등 주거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집중조사 체계를 강화하고 복지수급 정보와 연계한 선제적 개입 시스템도 정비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